편하게 고기 먹고 그렇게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요즘에. 예. 이제는 좀 먹어도 될 것 같아서 예, 먹고 있어요. 좋아요. 이거 뭐 기자간담회인가? 예. 무섭네. 나 이 카메라 이렇게 많이 있으면 무서워서. 어, 그럴까? 단체 사진 찍을까? 그래, 그래. 그게 낫겠다. 어, 그래도 되겠다. 근데 여기 어디예요, 지금? 용산이야? 아, 서울. 아, 내가 자가지고 오는 길에, 예, 자고 인사동?
동자동, 동자동, 동자동.
서울역 있는데, 아, 어, <laughs> 도착하니까 주차장이더라고.
응.
예, 그래서 몰라. 여기가 어딘지 까먹었어. 한 번은 계속 본 것 같은데 뭘 한 번을 그냥 이렇게 그만해.
저 오빠, 썰플리 하고 싶어서 하시는 거예요?
예, 재밌잖아요. 아니, 원래는 아, 유튜브를 어, 하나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찰나에 그 제작진분들이 연락이 와서 어, 회의를 계속하고 이러다가 어, 첫 도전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좋은 추억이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진행을 하기로 한 거고, 미티는 훨씬 옛날부터 하고 있었던 거고요.
아,
어, 하고 싶어서 했다기보단 내가 너무 부끄러움이 많고 이렇게 막 밖에서 나 쳐다보는 거 되게 민망해하고 뭐 이런 사람이라 그걸 이겨내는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중이라 그것만 뭐 괜찮으시면.
어, 잘 어울려요.
아니 뭐 재밌어야지. 이제 뭐 그렇게 백퍼 감성은 아닌 것 같은데 나라는 인간이 그거를 맞춰가는 게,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잘 어울려요. 응.
예? 아, 그거는 내가 말할 수 없죠.
어디로 가,
예. 나도 얘기를 차라리 하는 건 어떨까요? 라고 했는데 고민해 보겠다고 하는 얘기를 들어서 일단 어, 매주 화요일마다 촬영이어서 예, 이제 화요일은 무조건 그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오래 남을 거면 왜 빨리 보내라 그런 거야? 왜 빨리 가라 그래? 그러니까 그래. 천천히, 내일부터는 천천히 하게. 내일 또 와. 응.
네.
응. 그래, 이렇게 잘 생각해보자, 그거는. 어. 너가 한번 잘 생각해볼까? 응. 되게 다른 연예인들처럼 친절하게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예.
괜찮아요.
음.
좋아요. 네.
아, 얼핏 보면 오해할 수도 있어요. 이거 짤만 딱 보면은 오해하기 충분한 사람이라 예, 말을 이쁘게 하도록 노력할게요.
아니, 괜찮아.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어? 말이 굉장히 많은데? 됐어? 이거면 됐니? 응, 됐어. 근데 이거 요즘 많이 안 하지 않아? 나 이게 되게 이렇게 사람이 옹졸해 보이더라고.
어, 여기 봐주세요.
여기 이쪽도
여기 봐주세요. 어, 이렇게. 어, 그거 맞아요.
여기도 봐줘.
됐죠? 아. 됐죠?
석훈님, 저 아이씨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아, 근데 무슨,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무, 너무 매력적이어서.
아, 아이씨를 이렇게 짜고 하는 게 어딨어요. 아, 안 돼, 안 돼.
그래도 멋있는데.
에이, 아닙니다. 아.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고,
그 옷은 누가 입혔는데?
카페에 들어가서 공연 끝나고라든지 뭐 이렇게 중간중간에 글을 좀 쓸까 했는데, 아, 도저히 피곤해가지고, 예, 뭔가 생각하고 심혈을 기울여서 써야겠다라는 그 컨디션이 허락되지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원래대로였으면 내가 뭐 글을 좀 썼겠지만, 어, 요즘엔 조금, 근데 오월 달부터는 지금보다는, 아, 사월이 굉장히 바쁘긴 했어요. 예. 근데 오월도 뭐 바쁠 것 같긴 한데 지금 같진 않고 그래도 조금 여유는 있을 것 같아요. 순간순간. 예, 그렇습니다. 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니까 되더라고요. 예, 안 될 줄 알았는데 돼요 또. 응? 아니 뭐 멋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예. 근데 막 억지로 하는 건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판단 잘해서 하는 거니까. 끌려다닐 나이도 아니고. 아, 재밌더라고요.
본인이 잘생긴 거 알죠?
응? 응?
본인이 잘생긴 거 알죠?
전혀 몰라. 너는 너가 말이 많은 걸 알고 있니? <laughs> 어떻게 생각해? 서로 한번 솔직하게. <laughs> 고마워. 어. 아, 이런 것도 용기죠, 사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도. 하, 어떻게 이십 분을 끌어볼까? 이십 분을 어떻게 끌어볼까?
사연 불러주세요.
한마디.
한 글자?
아니, 아니. 내가 여기 뭐라도 있으면 해드릴 텐데.
틀어줄게요.
예.
아, 동요 불러주세요.
아, 아기싱어가 촬영이 오, 방송분이 오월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기
어린이날 전까지로. 어. 내 애기들 너무 귀엽고 이쁘고, 그 우리 커피차 보내주실 때가 마지막 촬영 날이었는데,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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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웠어요. 진짜로.
음원 나와요? 동요?
예, 애들 동요 음원 나올 거예요.
오,
예.
한 소절만.
어? 노래 부르면 열 시까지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 <laughs> 어. 재밌다. 오늘 금요일인데 많이 재밌네요.
좋아요. 어,
이따 끝나고 뭐 부산까지 집까지 가시는 분이 계신가? 멀리? 집까지? 아, 너무 고생 많다. 어떻게 가요? 버스로? 기차로? 아, 부산 어제 비 온다 그러는 것 같은데. 음. 대구예요. 어.
어, 잘한다.
어? 그래. 오늘도 원래 비 온다 그랬었는데 비가 안 와서 어, 다행인 것 같네요. 아, 무슨 얘기하지? 어.
노래하면 시간이 금방 가는데.
네?
노래하면 시간 금방 가요.
<laughs> 노래를 안 할 거야. 어. 어. 음. 응? 티엠아이? 티엠아이. 어? 점심 메뉴? 나 점심에 소고기 이백 그램.
어, 백 그램?
그리고 밥이랑 어, 그냥 그렇게 먹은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나오기 전에 밥이랑 라면이랑 이렇게 뭐, 이렇게 무슨 고기지?
라면?
고기 이렇게 아니 이렇게 뭐, 어, 그런 스타일의 동그랗게 톡 이렇게 있는 그거 한 떡갈비. 어 맞아. 떡갈비 이백 그램?
어, 이백 그램? 아,
어. 어, 예, 그 정도 먹어야지 이제, 예, 돼가지고 그렇게만 먹고 여기 와서 또 막 샐러드 좀 먹고 이따 집에 가서 또 먹고. 예. 어? 배고파요? 왜 먹고 다녀? 네? 하, 야식 추천? 야식? 음, 근데 나는 맨날 음식을 밖에서 대부분 먹어서 집밥이 가장 나은 것 같은데. 아, 그,
집밥을 제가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맞아. 아, 미안합니다. 내가 생각을 못했다. 그치, 그치. 그건 안 되지. 어, 안 돼, 안 돼. 아,
밀키트 추천.
밀키트.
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맛있는 게 떠오르지가 않고 나는 머릿속에 떡볶이밖에 떠오르지가 않은데 분식류로? 어, 분식류밖에 지금. 음. 뭐 있지? 이렇게 막 맛있고 먹고 싶은 거를 인스타로 저장하는 기능으로 저장은 해놓는데 그냥 저장만 해요. 거기를 찾아가거나 막 그러지는 않고
음, 음.
주세요.
보기만 하고. 어?
주세요.
그러니까 막 그 맛집을 찾아가는 성격이 아니에요. 그냥 아무거나 먹고 그냥 때우는 사람이라서 거기에 그렇게 크게 행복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바지 좀 슬림한 거 입으면 안 돼요?
그래? 난 너무 좋은데.
제발. 너무 허벌이에요.
음. 청바지? 어, 싫어. 어?
조금 찢어진 청바지.
아, 그거 내가 사복으로 입을게요.
네, 흰 티.
음. 그냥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 멋짐이 그 청바지에 흰 티가 되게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내가 안 입겠죠? 그리고 스타일리스트가 안 입히겠지? 어? 그냥 노력해 볼게요. 어. 그 하도 이렇게 와이드만 입어서 이제 조금만 붙어도 막 내가 이렇게 막 못 입겠, 거울을 보는데 내가 어색해가지고.
너무 태극기 같아요.
예?
바지가 태극기 같아요. 펄럭, 태극기 같이 펄럭거려요.
바지가. 어, 그래요. 근데 요즘 다 이렇게 입는데?
나는 좋아.
<laughs>
젊어 보여?
나는 좋아.
젊어 보여요? 어. 음. 고맙습니다. 그리고 스타일리스트가 막 입히진 않겠죠. 예? 네, 그래서 얘기하고 있어요. 네.
어,
근데 올해 해요. 콘서트.
그리고 뭔가 발표를 하게 된다면 셋이 같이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음.
올해.
지금 뭘 한다고 해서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안 한다 그래서 또 여기서도 말씀드릴 수도 없고 나중에 하게 되면 그때, 예, 아마 공식적으로 얘기하지 않을까요?
아, 올해 했으면
나도 하고 싶고, 어, 예, 하면 좋죠.
네, 기다릴게요.
음. 네네네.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빠 공식 채널에 가수 이석훈 올라갔는데 뮤지컬 배우 이석훈도 나와요?
공식 채널이 뭐예요?
오빠 유튜브 채널에 이석훈 유튜브 공식 채널에
우리 회사 안에 있는 거?
어, 오빠 채널 어, 네, 경계선 가수 말고 그 시리즈가 뮤지컬 배우도 있고 다른 것도 있어요?
어, 예. 예. 아니요. 그건 촬영 안 했어요.
어, 아 그럼 가수 이석훈만 몇 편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음. 원래는, 아, 원래는이 아닌, 아닌가? 사실은 모든 것들이 빨리 좀 나왔으면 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죠?
셔터 소리, 연사, 연사.
이 정도면 영상이 낫지 않겠니? <laughs> 아, 그래? 고마워. 그러니까 원래는 더 일찍 나오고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어, 언제 나와도 상관은 없겠다라고 좀, 예, 위안을 삼고 준비되는 대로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또 뭐가 있나? 음. 난 좀 스케줄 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
앨범 너무 좋아요.
어, 고맙습니다. 어. 나도 쉬고는 싶은데 아, 힘든데 재밌어요. 이제 좀 다 했나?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뭐가 또 들어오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금 들어오는 모든 걸 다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음, 오.
예, 다, 어, 다 이제, 예, 정리하고 정리하고. 왜냐 오죽하면 대표님이 그만하라고 할 정도니까 이렇게 천, 아, 천액어가 아니지. 예, 이렇게 고민해서 이걸 했을 때 내가 후회하지 않겠다라는 것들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어, 섭외는 너무나 감사하고 복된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월에 그 힘듦을 잘 견뎠기 때문에 이젠 전혀 두려운 게 없어. 어, 뭐가 와도 할 수 있겠다. 근데 이제 사월은 특히나 목을 많이 써야 되는 그때라 굉장히 내가 예민하긴 했어요.
음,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어, 그렇게 예민하지는 않아서, 원래는 페스티벌 이런 것도 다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냥 이제 그냥 안 해 라고 했었는데, 아, 찾아주시고 불러주시고 하는 게 너무 감사해서, 음, 힘들지만 그래도 가야겠다라고 이제, 예, 판단이 된 거라 그렇습니다.
음.
아예 제가 더 고맙죠. 어.
다 너무 멋있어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노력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렇지도 않고 어떻게 해서든 이게 좀 이렇게 잘 포장이 잘 안 벗겨졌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 어. 너 주변 고등학생들은 어때? <laughs> 여고니? 여고 다니지. 어, 그래. 어. 교생 선생님보다 나이가 많아 내가. 어. 아이고, 아무튼 고맙습니다. 좀 천천히 얘기하고 뭔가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참 좋았겠다 싶네요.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지는 몰라서. 나는 당연히 사인회가 끝나면 안녕히 계세요 라고 가는 줄 알았는데 뭐 정해진 시간이 있었나 보죠?
네.
열 시까지? 거짓말 아니고 진짜 있었어요? 아, 정말이에요?
네, 네,
어, 공지에 있어요?
네.
그래? 공지를 잘 지키시네. 언제부터 그랬지? 어, 누구?
포토카드 찍을 때 어땠어요, 기분?
응?
포토카드 찍을 때.
아, 처음엔 되게 좀 그랬는데 나중에는 빨리 끝내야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음. 어느 순간 내 휴대폰에 스노우 어플이 깔려있는 것도 보고, 예, 이왕이면 잘하자 이러면서.
어, 인스타에 올려주세요.
예. 뭘 올려요?
찍은 거.
아, 아, 나는 좀 인스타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맨날 고민해요. 이거 올릴까? 아니야. 오해를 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
안 해야지. 뭐 이러고 올릴까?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서. 카페?
응, 응.
예, 예.
브런치 카페 가요.
고민해, 고민해 볼게요. 응?
브런치 카페 가요.
브런치 카페. 그러니까요. 카페가 너무 두 개나 있어가지고 제가 어, 헷갈리더라고요. 브런치 카페 재밌죠?
네.
아, 저도 재밌어요. 아침이 처음인 것 같, 좀 아침이 좀 편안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하루 일과를 마치고 하는 라디오랑 시작을 하는 라디오랑은 느낌이 좀 다르긴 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구십일 점 구는 마주보고 있어요. 이렇게 디제이들끼리 벽 하나 두고. 어. 그리고 이제 디제이, 디제이가 아니죠. 피디님이 안에 계시고. 근데 구십오 점 구는 우리가 많이 보는 그것처럼 밖에 피디님이 계시고 혼자 나 혼자 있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 공간이 되게 커요. 이, 이만해요. 혼자 있는 방이. 음. 음. 그리고 다른 사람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막 어, 졸리기도 하고 막 그랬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는 어, 아침에 햇살 받으면서 하니까, 그리고 또 한 시간만 하니까, 예, 지금 저 포함 피디 작가님들 다 좋아하고 계세요. 예. 오래오래. 어, 나도 정말 오래오래 하고 싶은데 라디오를 하면 할수록 굉장히 어려워요. 하면 할수록 어렵고, 그러니까 정말 장시간 라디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내가, 음, 뭐 부족하다고 생각되진 않지만 그렇게 특출나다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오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는데, 예, 뭐 잘 해보도록 할게요. 실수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음. 라디오는 또 생방이라 한번 실수하면 담을 수 없거든요. 예. 그래서 계속 조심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막 예민해질 만큼. 근데도 뭐 사람이 한번 정신 놓으면은 푹 이렇게 실수하니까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잘해야죠. 또 내가 또 욕먹고 이러면 또 여러분들 또 힘드실 테니까 아니, 같이 싫어할 수도 있죠. <laughs> 아니, 그 사람 일이라는 게.
이름 들으면 반가워요? 낯익은 이름?
응?
낯익은 이름 들으면 반가워요? 사연 읽을 때?
안 들려요.
낯익은 이름. 이름 자주 들리는
낯익은 이름? 아, 낯익은 이름이 자주 들리면
반가워요?
아, 반가움도 있고, 어, 이분은 필력이 좋은가 보다. 이 몇백 건이 막 천 개 가까이 되는 문자 사이에서 계속 뽑힌다는 게
그럼 어려워요.
어,
쉽지 않거든요. 작가 두 명이 고르는 건데 그거를 린이랑 다 찾아서.
어,
그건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음.
어떻게 이분이 또 올라오지? 이런 경우도 봤고. 음. 그리고 또 원더풀은 제 팬이 아닌 분들도 많이 올려주시는 것 같아요. 음.
북한, 북한.
아, 북한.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앞뒤에 너무 좋은 디제이들이 계셔서 그런지 어, 좀 신기한 체험을 요즘에 하고 있죠.
북한 어려워요.
음.
팬 아닌 척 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건 너무, 그건 너무 현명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티내지 말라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팬이 아닌 척 해주세요.
힘들어요.
음?
아닌 척하기 힘들어요.
아니, 그러면 안 읽히니까 그렇죠. 음. 읽히고 싶으시면, 음. 그러니까 특히, 어, 아니다. 이런 얘기는 안 해야겠다. 음.
사인 폴라로이드 오빠가 직접 추첨해주면 안 돼요, 지금?
어, 어.
세 개? 아, 그런 게 있어요?
그래도 돼요? 어떻게 하는 건데? 원래 어떻게 하기로 했는데? 그냥 내가 여기서 불러가지고
오,
번호가 있으신 거잖아. 아까 오십 번부터 일 번까지 있었던 거. 그럼 내가 드리면 되겠네.
맞아요. 와,
아니, 내가 그냥 입으로 부르면 되잖아요. 지금 그죠?
뽑아야 되는 건데?
아, 세 개만 하면 돼?
보고 부르면
세 번만? 어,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잖아요.
네. 나 칠 번인데.
어떤 숫자를 하지?
나 칠 번인데.
음,
칠 번.
음, 아니야, 그, 그렇게 막 얘기하면 나는 사십칠 번.
어?
와.
없어?
어, 왜?
어머,
음.
어, 어떻게 없을 수가 있어?
불참.
확진됐나
방세은님? 그러니까, 어.
응,
아, 어떡해.
안타깝다.
방세은 씨 드리자. 일단 하나 드리고, 어, 하나 드리고. 아, 너무 안타깝다, 그분. 아, 속상하다. 응? 괜찮대? 음, 아니, 그래도. 누굴 초대해요?
삼 번.
와,
아! <laughs> 아, 너무 좋아하세요. 음. 이제 번호 하나 남았어요. 이십일 번. <laughs> 삼 번, 이십일 번, 사십칠 번 이렇게 세 분께 방금 전에 뒤에서 찍은 폴라로이드 어, 사인을 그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의미였으면 좋겠는데.
와, 와. 음,
그죠? <laughs>
음.
그럴까? 그래, 우리 단체 사진을 찍자. 어.
와.
그럼 이렇게 찍으면 나머지도 다 찍어야겠지?
음.
참 좋다. 어, 그치? 어. 그러면 내가 여기 앉는 게 낫나? 앉아서 아니면 내가 여기서 찍기가 좀 애매하잖아. 여기에? 와, 여기에 앉으면 어떻게 찍을 건데? 각이 어떻게 나오는데?
이걸 어디에 올려요?
짠.
이걸 언제 올려줘요?
내가 여기 앉으면 될까? 그럼 크게 상관이 있어? 저기 앞, 앞에 앉을게.
와.
에이.
아,
내가 여기, 여기 앉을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갸루피스.
어, 그럼 이거를 어디다 올려주지?
근데 이거 어떻게 올려줘요?
인스타에.
<laughs> 우리 회사 그 아이디로 카페에다가 올리는 걸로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와주셔가지고. 어, 왜 이렇게 부끄럽지? 어, 공연장이나 이런 데서는 지금보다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너무 부끄럽네요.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돌아가시고 안전하시고 건강하시고 마음 다칠 일 없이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고. 응? 아니, 난 요즘에 이렇게 안부를 여쭤보게 되더라고. 계속 막 걱정되고 그러니까 다들 너무 예민한, 아직도 예민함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뭔가 끝났다곤 하지만 이 시국이. 예, 그래서 난 좀 약간, 예, 걱정스러운 마음들이 다 커요. 이렇게 만나게 되면. 그러니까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음.
저 폴라로이드 직접 주면 안 돼요?
<laughs> 갖고 와. 아, 여기 있구나.
우와.
예. 세 장. 아, 또 한 장은 웃는 거 좋아해? 안 웃는 거 좋아해?
어, 웃는 거요.
웃는 거?
아, 보면 안 돼요?
웃는 거 좋아해? 안 웃는 거 좋아해? 아, 그럼 고르자.
뭔데?
이게 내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할 테니까 아무거나 고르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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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까워.
골라, 골라. 그거, 그거 괜- 괜찮아? 이거? 이거?
여기? 아, 여기요.
다 옷. 어, 선택권이 없어. 이때 엄청 바람 많이 불었거든요.
어디예요?
여기 인천인데 저기 영종도 그쪽. 예. 와, 바람이 바람이 엄청 추웠어요.
아,
어, 진짜 추웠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계속 막 바뀌고 날아가고, 이거 앞머리 붙인 거거든요.
아, 진짜요?
너무 짧아가지고.
아,
예. 원래는 예전에 웃는 남자 때처럼 장발로 머리를 붙이려고 그러다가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앞머리만 붙인 건데, 이때 되게 아침에 새벽에 피곤해가지고 막 인상 써지고 막 이럴 때.
아,
아,
멋있어요.
어떤 거요?
자동차 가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그쪽에서 알아서 차를 한 세 대 어떤 거 하고 싶냐 이래가지고 그냥 알아서 하시라고.
아,
어.
음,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좋은 추억이 되셔야 될 텐데. 예.
좋아요. 음, 음.
네. 그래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만나고.
네,
다음 달이면 뭐 이렇게 퇴근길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이제? 음.
네.
근데 지금은 조금 아직은 아니니까, 음, 서로 다투지 마시고요.
아,
어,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음, 그래요. 우리 이 스위티파이에서 행복하시고.
아,
어, 다투지 마. 어, 보기 안 좋더라고요. 오케이. 예.
오빠 고마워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안녕. 안녕.